열네 명의 사상자를 낸 분당 흉기난동 사건 피의자의 신상이 공개됐습니다.
경찰은 신상공개심의위원회를 열어 스물두 살 최원종의 신상정보를 공개했습니다. 보도에 강창구 기자입니다.
경기남부경찰청은 신상공개심의위원회를 열어 분당 흉기난동 사건 피의자의 이름과 나이 등 신상정보를 공개했습니다. 피의자의 이름은 최원종으로 올해 스물두 살입니다. 경찰은 공개된 장소에서 차량과 흉기를 이용해 다수의 피해자들을 공격해 한 명을 살해하는 등 범행의 잔인성과 피해의 중대성이 인정된다고 공개 이유를 밝혔습니다. 또 범죄 발생으로 인한 국민 불안과 유사 범행에 대한 예방 효과 등을 고려했다고 덧붙였습니다. 경찰은 최원종이 머그샷 촬영을 거부함에 따라 운전면허증 사진 등을 공개했는데 실제 얼굴 모습은 오는 십 일 검찰로 송치될 때 드러날 것으로 보입니다. 최원종은 지난 삼 일 오후 성남 분당 서현동 에이케이플라자 백화점 일 층과 이 층에서 시민들을 향해 흉기를 마구 휘둘러 아홉 명을 다치게 했습니다. 또 흉기 난동 직전에는 모친 소유의 모닝 승용차를 몰고 백화점 앞 인도로 돌진해 보행자 다섯 명을 들이받아 이 중 한 명이 숨지고 네 명을 다치게 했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최원종은 지난달 서울 신림역 인근에서 발생한 흉기 난동 사건은 물론 사시미칼, 가스총 등의 키워드를 휴대전화를 이용해 인터넷에서 검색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또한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자신을 밖으로 나갈 때 회칼 들고 다니는 스물세 살 고졸 배달원이라고 소개하기도 했습니다. 경찰은 최원종의 범행 동기와 배경을 규명하기 위해 사이코패스 진단 검사를 실시하고 프로파일러를 투입해 심리 상태 등을 분석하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YonhapNewsTV 강창구입니다.